온라인 관리비 부과 및 납부는 주로 소형 아파트, 빌라, 오피스텔 등 공동주택의 관리비를 수집하고 처리하기 위해 사용됩니다. 온라인 관리비 부과 및 납부는 먼저 공동주택 관리비 항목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. 이는 공동주택의 공동관리에 필요한 비용으로 예를 들면 경비원 급여, 승강기 안전, 소방안전, 청소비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온라인 관리 시스템 도입이 필요한데요. 온라인 관리비 부과를 위해 전용 소프트웨어나 플랫폼을 도입해야 합니다. 이러한 솔루션은 관리비 항목을 효과적으로 추적하고 입주자에게 손쉽게 통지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단지 내 입주자 등록이 필요한데요. 온라인 관리 시스템에 아파트 단지 내에 모든 입주자 정보를 등록하고 각 입주자는 고유한 식별자를 부여받아 관리비 납부 및 통지에 사용하게 됩니다. 또한 월별로 관리비를 정확하게 계산하고 제공해야 합니다. 각 관리비 항목에 대한 예산을 계산하여 월별 관리비를 설정하고 확정된 관리비 정보는 온라인 시스템에 업데이트되어 입주자들에게 제공됩니다. 다음은 온라인 통지 및 납부 안내입니다. 관리비가 부과되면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입주자에게 통지를 보내게 되는데요. 통지에는 각 항목에 대한 세부 내용과 납부 마감일이 포함되고 입주자는 온라인으로 관리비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. 납부된 관리비는 온라인으로 영수증이 발행되는데요. 온라인 시스템은 납부 영수증을 발행하고 관리자에게도 납부 내역이 자동으로 기록됩니다. 이 관리비 시스템을 통해 입주자들에게 발생하는 문제나 의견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관리자는 이 시스템을 통해 업데이트와 응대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온라인 관리비 부과 시스템은 효과적으로 관리비를 부과하고 입주자와의 소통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 mc 건물관리는 온라인 관리비 부과 및 납부에 대한 모바일 플랫폼을 사용한 혁신적인 관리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관리비 부과 및 납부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1599-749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